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쟈쟈예요. 오늘은 큐큐출판사 퀴어 단편선 세 번째 언니밖에 없네, 이걸 함께 보실 거예요. 언니밖에 없네 작품은 총 여성 작가님들만 구성되어 있는 단편집이었고요. 총 7개의 작품이 이쪽에 실려 있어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고 유쾌한 소설이 많아서 이렇게 한 개씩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김지연 작가님의 사랑하는 일. 이거는 젊은 작가 수상집에서 한번 읽었었는데요. 이 소설을 읽으면 퀴어 문학 무겁지 않아? 퀴어 문학 약간 딱딱하지 않아? 이런 생각 전부 깨버릴 수 있어요. 왜냐면 절절한 사랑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저 남녀 사랑이랑도 비슷하고 이성애적인 거랑 똑같은데요. 성애에 대해서도 말하고요. 섹스 없는 사랑이 사랑이야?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리고 아버지와 딸의 관계에서 아버지가 사랑을 어떻게 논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이런 지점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아마 젊은 작가상을 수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절절하고 너무 슬프고 로맨티스트하고 이게 사랑은 아니죠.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내 옆에 있어주고 편안함을 느끼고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안정적인 게 사랑이라 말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소설이었어요. 그리고 아미 오브 퀴어, 정세랑 작가님의 작품인데요. 정세랑 작가님 작품은 시선이 항상 새롭잖아요. 평화와 무력을 보여주는 작품이었어요. 과연 무력이 이길까? 평화가 이길까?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기도 했고요. 이성애적 짝짓기 프로그램 있죠. 지금 한국에도 굉장히 많고 넷플릭스에도 많잖아요. 그런 걸 보고 정말 끔찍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지점이 나오는 소설이에요. 저는 그 지점을 묘사한 게 너무 웃기더라고요. 이성애적으로만 짝짓기를 하는 프로그램을 내놓는다는 게 그 시기, 그 세대 사람들한테는 너무나 혼란스럽고 이기적이고 우스운 거니까요. 그리고 이 소설 속에서 보여주는 건 무력, 힘을 이기는 건 지혜와 평화였어요. 어쩌면 이게 우리 세계에도 맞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지만 지금 2022년 6월에는 아니죠. 지금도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소설을 보면서 무력이 아닌 평화와 지혜를 생각하게 되기도 했어요. 현재 시점에서 무력과 힘으로 세상을 통치하는 게 되게 무지하고 멍청하지만 지금 2022년인 현재에도 그렇게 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소설에서는 편협한 사고를 가진 과거를 탓하고 좀 더 나은 인간, 그리고 누구에게나 혹은 공평하고 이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해요. 그리고 그거에 안주하지 않고 조금 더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하고 희생을 하게 되죠. 여기서 희생은 뭔가 국가에서도 책임을 져주고 서로 인정을 해주는 게 보여서 되게 좀 뜻깊은 소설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정소연 작가님의 깃발 작품을 함께 보시면요. 이것도 제가 따로 막 줄거리를 설명해 드리진 않는데요. 떠나야 하는 사람과 남아야 하는 사람에 대한 얘기예요. 떠나야 하는 사람과 남는 사람은 어떻게 사랑을 하고 어떻게 얘기를 하는가 그걸 보여주기도 하고요. 우리가 지금은 지구, 세계 내에서 장거리 연애를 하고 서로 오갈 수 있지만 만약에 지구를 뛰어넘으면 어떤 사랑이 가능할까? 라는 지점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이 소설에서 비쳤던 거는 사랑하니까 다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건 불가능했어요. 내가 사는 것과 가치관과 사랑은 하나가 아니거든요. 왜냐면 내 가치관이 더 중요하지 인간과 인간의 사랑보다는 내 삶을 좀 더 가치 있고 좀 더 높이 보는 것처럼 보였어요. 사람과 사람이 삶이 하나가 아니잖아요. 각자의 삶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여주는 지점이 전 되게 좋았다고 생각해요. 작품은 퀴어에 국한된 게 아니라 인간과 애정에 대해서 좀 더 보여주는 소설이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엘리제를 위하여 조우리 작가님의 작품은 이건 약간 실화바탕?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요. 홍대 놀이터가 나오고요. 엘리제는 퀴어 카페예요. 그 공간이 돈을 잘 벌진 못하지만 누군가의 안식처가 될 수도 있고 소수자의 안식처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나의 안식처가 되고 휴식처가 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을 보여줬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조해진 작가님의 가장 큰 행복, 이 작품은요. 떠나온 사람끼리 사랑을 하게 되는 얘긴데요. 결혼을 한 사람도 있고 원래 혼자였던 사람도 있어요. 저는 이 소설이 좋았던 게 사회적인 곳에서 혹은 사회란 곳에서 자기를 드러내잖아요. 그렇지만 그 자기 자신이 완벽한 100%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를 감추면서 살다가 사회 바깥으로 나왔을 때 진정으로 드러나는 내 모습이 있다는 걸 이 소설에서 보여줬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사회와 멀어지면서 또 다른 나 혹은 내가 감췄던 부분을 가까워지는데요. 하지만 만약에 내가 다시 사회로 돌아가야 되고 인간관계를 맺어야 되면 그 내가 감췄던 부분은 그 공간에 내려두고 다시 사회로 돌아가야 했어요.
저는 이 지점이 퀴어랑 되게 잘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회적인 모습과 사회적이지 않은 모습, 이게 어쩌면 퀴어의 한 이면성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천희란 작가님의 숨이란 작품은요, 해옥과 정의의 얘긴데요. 20, 30대 젊은이들의 얘기는 아니었어요. 저는 이걸 봤을 때 우정도 정이 되고 사랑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서로 친구끼리 관계를 맺을 때도 짝사랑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쩌면 서로 동등한 관계가 없을 수도 있고요. 동등한 관계에서 계속 우정을 나누고 정을 나누다 보면 사랑이 되기도 하고요. 믿음과 신뢰도 사랑의 일종이라는 걸 보여주기도 했고, 사랑은 성애적인 것뿐만 아니라 열정도 포함되겠죠? 하지만 열정을 넘어서 어쩌면 연민의 감정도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걸 이 소설에서 저는 느끼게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정현 작가님의 나의 아나키스트 여자친구. 이 작품은 스토리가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는데요. 이거를 얘기를 하게 되면 너무나 스포가 되기 때문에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사랑을 하고 연애를 할 때 껍데기를 보잖아요. 얼굴도 보고 몸매도 보고 그렇게 되잖아요. 뭐 능력도 어쩌면 껍데기겠죠? 그런 걸 보는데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 껍데기라는 걸 내려놓으면 그 사람 자체를 보는 게 맞을까? 그 껍데기가 달라진다면? 그래서 이 소설에서 보여주는 건 내가 사랑하는 건 그 사람이었나? 그 사람의 껍질이나 껍데기였나? 이런 얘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국에 이 소설에서 보여줬을 때는 어쩌면 내가 사랑한 건 그 사람의 껍데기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데요. 퀴어인 분들도 하나의 취향이 있잖아요. 그 사람 자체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나? 라는 의문이 들었거든요. 언니밖에 없네 소설집에 있는 모든 단편은 어느 하나 버릴 것 없이 너무나 값지고 소중한 작품들이 많았어요. 어렵지 않은 이 소설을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여운이 많이 남는 작품들이었어요. 퀴어 문학이 아니라 한국 문학을 대표하는 소설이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문장과 스토리 전부 완벽했답니다. 저는 너무나 이 세 번째 단편선 마음에 들었고요. 그러면 우리는 마지막 단편선을 함께 보러 떠나볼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